마지막 편. 이렇게 나왔어요. 이게 안 굳어. 큰 거는, 큰 것도 안 굳었는데? 그냥 숟가락으로 퍼먹어야겠어요. 이거 어떻게 된 거지? 퍼먹어 볼게요. 아, 그냥 포도 맛인데? 말고미 그거 녹인 거? 그냥 말고미를 녹인 거 같아. <coughs> 말고미 맛이 나. 뭐야? 물렁물렁했나 했어. 근데 이거 두 개를 나왔어요. 근데 그것도 이렇게 됐어, 또. 근데 저희 팬더마우스 사에다가 또 죽었어요. 힘들어서 죽은 것 같아. 실패. 큰 것도 가져올게요. 이렇게 됐어요. 진짜 영상으로만 색이 진한데? 뭐야? 뭐야? 이거는 좀 연한데? 맛이? 좀 맛이 연해. 잘 안 퍼지네. 먹어봐요. 맛이 오네. 푸딩 먹는 것 같아. 떨어진 것 같은데? 아닌가? 여러분, 웬만한 이런 거 잘 만드는 분은 성공하던데. 여러분, 이거 엎어서 먹지 말고 그냥 평범한 대로 드세요. 망합니다. 푸딩 만들기 실패. 다음 편에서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